구독자 천 명 달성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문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상품 지급해드리고 당일 급등할 만한 종목도 무료로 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솔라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솔라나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은 현재 기준으로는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 바닥을 다졌고 저점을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 자, 칠월 육일 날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이고 이때 당시 이만 오천팔백칠십 원이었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려서 자, 십오일, 어, 육일 날, 자, 칠월 육일 날 이 자리입니다. 자, 이 자리 때 말씀을 드렸었고 해당 자리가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 올려줄 것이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저점을 올려주는 차트가 나올 수 있다. 역시나 올라가고 있고, 자, 그때 당시 가격 이만 오천팔백칠십 원이다. 현재 가격 얼마냐? 삼만 칠천 원이다. 어, 그냥 그때 당시에 제 이야기 들으시고, 아, 여기 안 깨졌으니까 사볼까? 아니면 원래 가지고 있던 분들 들고 갈 것인가? 당연히 들고 가셨겠죠. 이런 분들 수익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차트를 알고 모르고 투자하는 분들의 차이는 진짜 저는 이런 말씀 많이 드립니다. 하늘과 땅 차이다. 자, 이래서 차트 공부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솔라나 그러면 앞으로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 이제는 추세가 어떻게 변환이 됐는지 이야기를 좀 드릴 건데, 자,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어, 구름대 매물벽을 돌파를 했고, 현재 장기 이평선 현재 돌파가 나왔다. 즉 단기, 중기, 이제 장기 골든크로스까지 나올 수 있다. 현재 단기 중기는 나왔습니다. 장기 골든크로스까지도 나올 수 있다. 만약에 나온다라고 했을 때 미리 한번 제가 어, 빗금을 좀 쳐놨는데 어, 해당 물량은 좀 많습니다. 이때는 좀 거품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당장은 말씀 못 드려도 적어도 제가 설정한 라인 현재 기준 약 구만 원 정도까지는 어렵지 않게 올라올 것으로 보인다. 자, 주봉도 보시면 그거에 대한 판단 근거들이 좀 나오는데, 일단 아, 바닥을 충분하게 다졌고, 자, 그 이후에 상승, 상승이 나왔을 때 해당 저항대까지는 어, 구름대 상단까지는 급하게 올라갈 수 있다. 이번 주, 다음 주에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주봉 기준으로도 골든크로스 나왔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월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기준으로도 현재 솔라나 저점을 올려주었다. 그리고 이평선들 골든크로스에 나와주었다. 월봉 골든크로스 처음으로 나오는 자리고, 이제는 좀 상승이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중요한 저항대가 약 구만 원대로 보이는데, 이 구만 원대에 돌파할 수 있냐 없냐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구만 원도 한 번에 돌파할 것 같진 않고, 이때는 살짝 조정 줬다가 어, 한 세 번 정도 두드리고 어, 그, 그 다음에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올라간다 하더라도. 자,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나뿐만 아닙니다. 정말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이제 나올 거고, 그라운 코인들 좀 잡고 싶으신 분들 진짜 오늘, 내일, 모레 이제 계속 계속해서 급등하는 코인들 나올 텐데, 어, 내가 상승장에서도 수익을 충분하게 못 냈다 하시는 분들 그냥 아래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제 관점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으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